오늘은 교재 78페이지입니다. 기도에 대한 부분을 함께 나누도록 합니다. 앞에 그림을 보시기 바랍니다. 앞에 그림을 보니까는 지금 지금 아들과 아빠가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아이가 지금 뭐라고 요청하고 있어요? 아빠, 나무 위에 걸린 공 좀 꺼내주세요. 지금 아빠한테 요청하고 있어요. 그러니까는 아빠가 뭐라 그래요? 알았다, 얘야. 꺼내주마. 그런데 올라가지 말고, 그리고 이제 조심해라. 뭐 이렇게 얘기를 하겠죠. 그리고 아버지는 당연히 그 공을 꺼내주겠죠. 아버지가 뭐 그렇다고 나무를 뭘 잘 타서가 아니에요. 저도 우리 애들 이렇게 공 몇 번 걸린 적이 있어가지고 공을 내리는데 다른 거 하나씩 던지죠. 슬리퍼 하나씩 던져가지고 맞춰가지고 꺼내. <laughs> 아이들은 그런데 그걸 할 여력이 없으니까 아빠한테 부탁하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이렇게 아빠와 아들이 지금 뭐를 하고 있는 거예요? 대화를 하고 있는 거죠. 대화. 네, 기도는요, 대화와 같아요. 아버지 되신 하나님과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들이 대화하는 거예요. 대화. 대화하는 내용 가운데는 뭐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 안에 내용에 따라서 감사 혹은 도움을 요청하는 혹은 아버지를 높여드리는 여러 가지 내용들이 있을 수 있어요. 어찌되었든 아버지와 아들, 아버지와 딸이 함께 대화하는 것, 이건 너무나도 자연스러운 거예요. 누구 뭐 이거를 시켜서 하는 건 아닙니다. 이거는 관계성이에요, 관계성. 저희 뭐 여러분들도 그런 걸 다 느끼셨겠지만 첫 아이를 보았을 때 아이가 참 이제 젖먹이 아이가 커나가면서 가장 뿌듯할 때가 언제냐면은 첫 번째 이 아이가 엄마 혹은 아빠 할 때야. 그거 들을 때 제일 뿌듯해요. 안 그래요?
나만 그랬나? <laughs> 우리 첫째는 엄마 안 하고 아빠 하더라고. 아빠 먼저 하더라고. 그래서 더 뿌듯해. <laughs> 이제 그 아이가 말문이 터지기 시작하면 쫑알쫑알 하잖아요. 쫑알쫑알. 그런데 그 아이가 말문이 터지기 전까지는요, 정말 수없이 많은 단어를 들어야 돼요. 그리고 그 단어를 알아야 되고, 그리고 배워가면서 단어로 처음에 시작하는 거예요. 장황하게 여러분, 말문이 터졌다고 해서 아이들이 옹알이 단계를 거치지 않고 막 말을 갖다가 어머니 저를 낳아주셔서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이런 애들 봤어요? 못 보셨잖아요. 다 옹알이부터 하는 거. 옹알이 옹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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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은 엄마는 알아들어. 아빠는 몰라도, 옆집 아저씨는 몰라. 옆에서 잠깐 한번 지나쳐가는 사람은 모르지만 누구는 알아들어요? 엄마는 알아들어요. 아빠는 알아들어요. 옹알이까지도 알아듣는 거예요. 이게 부모와 자녀 간의 관계고 그 안에 대화인 거죠. 대화하는 두 사람, 상대방의 말이라는 것이 도구가 됩니다. 그래서 아들은 아버지에게 뭐를 하는 거예요? 아들은 아버지에게 말을 하죠. 아버지는 아들에게 말씀을 하는 거예요. 높임말을 사용하는 거죠. 똑같은 언어예요. 똑같은 말이지만 아들이 아버지에게는 말을 하는 거고 아버지는 아들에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우리 지난거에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방법, 무엇을 통해서 말씀을 하신다고 그랬어요? 성경을 통해서 말씀하신다고 했잖아요. 성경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을 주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를 원하고 하나님의 음성 듣기를 원하면 뗄래야 뗄 수 없는 게 뭐라고요? 성경이에요, 성경. 성경을 그래서 항상 가까이 놓고 봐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요, 물론 아직 신앙이 연약하고 어리고 그러면은 꿈으로도 보여주실 수 있어요. 환상으로도 보여주실 수 있어요. 그런데 그거는 명확하지 않아요. 명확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꿈으로 보여주셔도 해몽을 잘못하면 문제가 생길 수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환상을 보더라도 마찬가지예요. 환상이 상징하는 바가 무엇인지 바르게 해석되지 않으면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 물론 이제 직감적으로 알 수 있는 부분이 있기는 하겠지만 명확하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알려주시는데 어떻게? 말씀을 통해서 알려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을 보면요, 어린 아이들도 마찬가지예요. 아기였을 때는요, 책을 읽어줄 때 무엇을 보여주냐면은 그림책을 보여줘요. 그림만 있는 거 보여줘요.
그리고 아이들이 조금씩 조금씩 자라면은 그 연령에 맞추어서 글자가 들어가기 시작하죠. 처음에는 의성어와 의태어 같은 것들이 들어가요. 아주 간단한 거, 아장, 아장 이런 거나 들어가고, 그렇지 막 문장을 들어가지 않아요. 그러고 단어를 익히고 어느 정도 단어를 알게 되다 보면은 아주 간단한 문장이 들어가죠. 주어 동사 있는 <laughs> 것처럼 아주 단순한 문자, 밥을 먹었습니다. 뭐 이런 간단한 글이 들어가 있는 그러한 책들. 그런데 거기에도 그림이 있어요. 그림. 그림이 있는 이유가 뭐예요? 아이들에게 흥미를 유발하기 위해서 그림을 보여주는 거잖아요. 여러분, 그런데 고등학생이 됐어. 그런데 이 아이가 아직도 만화책을 보고 있어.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등짝을 한 대씩 때려줘야지. <laughs> 고등학생이나 돼가지고 그림책 보고 있으면 안 되죠. 글자 있는, 글자로 된 책을 봐야지. 그게 정상이잖아요. 마찬가지 신앙의 부분도 하나님의 음성을 초신자의 경우에는 꿈을 통해서, 환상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 들을 수 있어요. 틀렸다는 게 아니에요. 그런데 신앙이 성숙해지고 견고해지기 위해서는요, 자라나야 돼요. 그리고 그 자라나는 방법으로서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주셨고, 그 성경을 읽으면은 그 성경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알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우리도 이제 그 말씀을 들었어요. 그리고 그에 대한 반응으로 하나님께 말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 말하는 게 바로 기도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거예요. 이것은요, 서로 상호적이에요. 일방적이지 않아요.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를 인격적 관계라고 말하잖아요. 왜 인격적인 관계라고 말하냐면요, 상호, 커뮤니케이션, 일방적이지 않아요. 내가 말하기만 하지도 않고 내가 듣기만 하지도 않는 거예요. 내가 말하기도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도 하고, 이게 상호 교류가 되는 거예요. 상호 교류 가운데 신앙이 세워지는 거예요. 그래서 신앙이 세워지는 거에 있어서 필수적인 요소가 바로 기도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거예요. 말씀과 기도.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시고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하고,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께서는 말씀으로 우리에게 응답하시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으로 응답하시고, 이게 아주 자연스러운 신앙생활의 원칙과도 같고 원리와도 같은 부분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 기도, 자, 지금까지 5번 전까지 설명을 쭉 해왔어요. 79페이지 5번에 보면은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아버지이신 하나님께 말을 해야 합니다. 이렇게 말하는 것을 뭐라고 한다고요? 기도라고 한다고요. 기도. 그러면은 믿는 자가 기도를 할 때는 누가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까? 누가 말하고 있는 거예요? 믿는 자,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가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대하여. 여러분, 많은 분들이 이런 질문을 해요. 기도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다. 기도를 어떻게 되는지 모르죠. 기도는요, 그냥 하면 돼요. 근데 그게 정답이에요. 그냥 하는 거예요. 아버지한테 어떻게 말해야 될지 배워가지고 말한 사람 있어요? 처음에 그냥 아빠, 아빠, 아빠 해보라니까 아빠 하는 것처럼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이거부터 그냥 시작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냥 내 속에 있는 거를 그냥 대화하듯이 하나님께 말하는 거예요. 아주 단순하죠. 신앙은 단순한 겁니다. 어렵지 않아요. 복잡하지 않아요. 성경 말씀을 읽는 것도 단순하고, 그리고 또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도 단순하게 이루어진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 믿는 자들이 이제 기도를 하는데 어린 아이들은 어떻게 해요? 옹알이부터 시작하는 것처럼 기도도 마찬가지. 처음 시작할 때는 그냥 옹알옹알 하는 거예요. 앞사람 옆사람 보고 배우기도 하는 거고, 혹은 주님께서 가르쳐 주시는 기도문이 있잖아요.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주기도문, 그걸 가지고 기도하기도 하죠. 그래서 기도는요, 잘하고 못하고는 없어요. 기도는 하든지 안 하든지예요. 부모와 자녀 간의 대화가 있든지 없든지지 잘하고 잘못하고가 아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하나님께 기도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 또한 그 말씀이 우리 마음 가운데 어떻게 뭐 감동이라고도 표현하고 걸린다라고도 표현하고 그리고 뭐 남아있다고도 표현하고 어찌되었든 하나님의 말씀이 내 마음 가운데 딱 남겨져 있는 부분들이 있어요. 그게 지금 하나님께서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음성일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것은요, 하나님께 기도한 사람에게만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께 기도하지도 않았는데 하나님께서 막 말씀을 하신다? 아니, 못 들어요. 기도하는 사람이 듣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단순해요. 그냥 아버지 요 한마디도 내가 진짜 하고 싶은 말이 너무나도 많은데 그 말을 다 담을 수가 없어. 그래가지고 그냥 하늘만 우러러보고 아버지 그랬는데 하나님께서는 그 마음을 다 읽으시는 거예요. 다 아시는 거예요. 그리고 응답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도는 막 잘한다고 막 청산유수 막 이렇게 물 흘러가듯이 하는 게 잘한다 못한다 판단하지 않는 거예요. 하든지 안 하든지. 여러분, 기도하는 사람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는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반드시 응답 주시는 거예요. 반드시, 반드시. 기도할 때는 그래서 몇 가지 큰 원칙이 있어요. 몇 가지 큰 원칙이 있는데 우리가 페이지 넘겨서 8번에 보면은요, 마음 자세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죠. 8번에 보니까는 하나님께 기도할 때 어떤 마음으로 기도해야 할까요? 어떤 마음으로 기도해야 될까요? 두려움과 떨림으로 주저주저하면서 그럴 필요 없는 거예요. 어떻게? 편안한 마음으로 숨김없이 그냥 내 속을 꺼내놓고 얘기하는 것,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세요. 이미 알고 계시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무엇을 원하는지도 알고 계셔요. 다만 우리의 목소리를 듣고 싶은 거예요. 우리가 요청하는 목소리, 감사하는 목소리, 고백하는 목소리를 듣고 싶어 하는 거예요. 이미 알고 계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는요, 그냥 평안하게 기도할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숨기지 않고, 숨길 수가 없죠. 어떻게 하나님 앞에 숨길 수 있겠어요? 9번에 보니까 이렇게 말합니다. 행복한 가정의 자녀들은 자신의 모든 관심사에 대해 아버지와 대화하기를 원합니다. 왜냐하면 자신이 아버지의 아들, 딸이기 때문입니다. 마찬가지로 하늘 아버지도 자녀들의 일에 대해 관심을 가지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하늘 아버지께 기도할 때 우리는 어떤 내용에 대해 말씀드려야 합니까? 어떤 내용을 가지고 기도할 수 있는 거예요? 모든 것, 모든 것. 모든 것을 말씀하면, 모든 것을 하나님께 기도하면 모든 것에 응답 주시는 거예요. 내가 큰 것만 놓고 기도하면 큰 것에만 응답이 오는 거예요. 사소한 것까지 기도하는 거예요. 사소한 것까지. 그래서 그렇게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응답을 주시는데, 이 기도에 대한 교훈 중에 오늘 우리가 함께 읽었던 말씀이 있어요. 데살로니가전서 5장 17절 말씀에 어떻게? 쉬지 말고 기도하라. 아니, 어떻게 안 쉬고 기도할 수 있어요? 여러분, 쉬지 말고 기도하라 그랬는데 안 쉬고 어떻게 기도해요? 밥도 먹어야 되고 화장실도 가야 되고 예배도 드려야 되고 그렇잖아요. 일도 해야 되고 어떻게 쉬지 않고 기도할 수 있어요? 그래서 쉬지 말고 기도하라는 이 말씀은요, 하나님과의 연결고리가 영적 고리가 이 연결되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에 대한 인식, 하나님에 대한 인식이 항상 있어야 한다. 이 말을 지금 하고자 하는 거죠. 뿐만 아니라 쉬지 말고 기도한다라는 말에는요, 하나님 편에서 뭐 이런 분들도 있어요. 아유, 지금 하나님 주무실 것 같은데 너무 늦은 시간이라 <laughs> 걱정할 필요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왜? 우리 하나님은 쉬지 않으시는 하나님이시기에 시간에 구애받지 않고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우리가 하는 기도를 언제나 어디서나 다 들으시기 때문에 기도의 위력이에요. 이게 언제나 어디서나 기도할 수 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요, 우리의 기도를 들으셔요. 가려도 듣지도 않으세요. 다 들으세요. 다 들으세요. 우리가 언제든지 우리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래도 그 가운데 매일 시간을 정해놓고 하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시간을 정해놓고 기도하면 그것이 훈련이 되기 때문이고 빠뜨리지 않기 때문이고 그렇습니다. 12번에 가 기도하는 시간에 우리의 모든 잡념을 내려놓고 하늘 아버지께 집중해서 기도해야 합니다. 그래요. 시간을 정해놓고 하는 기도는요, 이런 장점들이 있는 거예요. 그 시간을 내가 온전히 하나님께 집중할 수 있도록. 근데 시간을 정해놓지 않으면은요, 이때 하고 저때 하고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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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리고 밀리고 밀리고, 내일 해야지. 내일 되면은 이따가 저녁 때 해야지. 저녁이 되면 아니 또 내일 해야지. 그러고 넘어가는 거예요. 시간을 정해놓고 하면, 그런데 그 시간이 되면 어찌되었든 기도하기 위해서 폼이라도 잡잖아요. 우리 그 예배상 딱 놓고 폼이라도 한번 딱 시간을 정해놓고 폼이라도 한번 잡아보세요. 시간을 정해놓고. 그래서 폼 잡는 시간. 무슨 폼 잡는 시간? 기도하는 폼 잡는 시간 <laughs> 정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그 시간이 되면 다 폼을 잡고 기도해 보는 거예요. 되든 안 되든. 그 시간조차 하나님께서 정말 기쁘게 받으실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또한 기도하는 것은 그 내용에 따라서 크게 세 가지를 이야기를 해요. 그런데 이제 우리 주일학교 교사들은 자녀들, 어린 학생들을 같이 가르칠 때 기도할 때 이 5개 손가락으로 가르치잖아요. 뭐 어떻게 기도하라고 가르치죠? 첫 번째, 하나님을 찬양하고 감사하고, 오이?
아, 교사가 안 돼보셨나 봐. <laughs> 그리고 고백하고 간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이렇게 다섯 손가락 펴가지고 아이들 이렇게 가르쳐 주거든요. 다섯 가지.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하나님을 찬양하고 감사하고 고백하고 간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면 되는 거예요. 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그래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죠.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기도하면 하나님 아버지가 들으시고 응답해 주신다고 약속해 주셨기 때문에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거예요. 근데 이제 요 네 가지를 이제 말하고자 해요. 첫 번째, 감사와 찬양, 찬양과 감사, 뭐 순서가 바뀌어도 상관은 없습니다. 그런데 감사와 찬양을 한데 묶어서 얘기를 해요. 감사와 찬양이 어떻게 다르죠? 감사와 찬양은 달라요. 구분이 돼요. 하지만 같이 묶어서 해요. 자, 찬양은요, 하나님에 대한 부분이에요. 하나님. 그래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게 찬양이에요. 하나님 자체. 하나님 자체. 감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것을 감사하는 거예요. 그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것 감사. 위대하신 하나님 하면은 찬양. 틀린 거예요. 구분을 하자면. 그런데 보통은 같이 해요. 같이. 감사와 찬양 혹은 찬양과 감사. 그리고 그 다음 뭐가 있었어요? 고백. 고백은 회개를 말해요. 회개. 하나님께 대해서 내가 지었던 자범죄라고 하죠. 죄를 회개하는 거. 고백, 고백. 그리고 그 다음 간구. 이 간구는 간구도 있고 중보도 있고 함께 들어갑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무언가를 요청하는 거예요. 요구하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이거를 조금 더 자세하게 살펴봅니다. 먼저 간구하는 기도예요. 페이지를 넘겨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13번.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다시 읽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이렇게 말씀하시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걸 주기를 원하신다고요? 좋은 것, 좋은 것.
하나님께서는요, 우리에게 좋은 것 주시기를 원하세요. 왜냐하면 우리 아버지시기 때문에. 아버지의 마음 그렇잖아요. 어머니의 마음, 아버지의 마음 똑같아요. 자녀를 향한 부모의 마음, 주고 주고 주는데 또 주고 싶은. 이번에 명절 지내고 가는 자녀들한테 집에 다 냉장고를 털어주셨죠. <laughs> 안 그래? 보통 명절 때 막 하면은 왔다 한번 가면은 냉장고를 다 털어가지고 자녀들한테 다 주잖아요. 됐다. 이것도 가져가라. 저것도 가져가라. 냉장고가 빌 정도로. 그래도 부모의 마음은 더 주고 싶은 거예요. 하나님의 마음이 그런 거예요. 자녀된 우리에게 좋은 것을 주기를 원하시는 거. 어떤 사람에게 그런데 이렇게 좋은 것을 주느냐? 누구에게? 구하는 자에게. 구하는 자에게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해야 하는 거예요. 기도하지 않으면 좋은 것이 채워질 수가 없다. 왜 그런 줄 아세요? 왜냐하면 기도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주시면 사람은요, 자기가 잘나서 자기의 힘으로, 능력으로 혹은 우연하게 얻은 줄 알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요, 보류시켜요. 근데 기도하면 출처가 명확해. 아, 하나님 기도에 응답해 주셨구나. 하나님께서 채워주셨구나. 하나님께서 들어주셨구나. 야, 난 이걸 구했는데 더 좋은 것을 하나님 응답해 주셨네. 이걸 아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구하는 자에게 주신다. 좋은 것을 누구에게 주신다? 구하는 자에게. 여러분 구하는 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 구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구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 자신과 우리의 가족을 위해서, 다른 사람을 위해서 구해야 합니다. 나 자신을 위한 거는 간구고요. 나를 제외한 다른 사람을 위해서 구하는 것은 중보라고 해요. 동일하게 간구라는 범위 안에 들어가지만 조금 다르죠. 옆에 보니까는 그림이 있습니다. 15번에 옆에 그림을 보면 이 자매는 다른 사람을 위해 간구하고 있죠. 이 중보죠, 중보. 주님, 영호의 병을 고쳐주시옵소서 이러고 기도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나의 기도보다도 다른 사람을 향한, 다른 사람을 위한 기도를 더 기뻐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중보 기도하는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찬양과 감사의 기도예요. 여러분, 기도가 잘 안 될 때 찬양과 감사를 하면 기도의 문이 열어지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그래서 여러분 뭐 이렇게 찬송가 혹은 CCM, 복음성가 같은 찬양이 있잖아요. 찬양을 틀어놓고 찬양을 하세요. 그럼 자연스럽게 기도의 문이 열어지게 될 거예요. 왜 그러냐면은 찬양은요, 곡조 있는 기도의 형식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거의 대부분이, 다는 아니에요. 다는 아니지만 거의 대부분이 기도문 형식으로 돼 있는데 거기에 은율이 있을 뿐인 거예요. 그래서 찬양을 하면 하다 보면 나도 모르게 기도가 되는 거예요. 자, 17번. 보통 우리는 기도할 때 무언가를 하나님께 구하려고만 하기 쉽습니다. 드리는 것 없이 우리는 수없이 받기만을 원합니다. 받기만 하고 드리는 것이 없어도 괜찮다고 생각하십니까? 아니죠. 드려야 돼요. 드리는데 무엇을 드릴 것이냐? 찬양과 감사를 올려드리는 거예요. 여러분의 입술에 항상 찬양이 넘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진심으로부터 우러나오는 감사, 정말 하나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건강 주신 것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인도해 주신 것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숨 쉴 수 있도록 주신 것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알게 하시고 믿게 하시고 또한 구원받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감사하는 거예요. 감사하는 거예요. 감사는요, 입으로 하는 거죠. 고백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 감사의 목소리를 기쁘게 들으시는 거예요. 그 무엇보다도, 그 무엇보다도. 여러분 좋아하는 노래 있으시죠? 여러분 뭐라고 하지? 뭐 18번 곡 뭐 이렇게 말하나? 그쵸? 여러분 뭐 좋아하는 곡 있죠? 노래. 예, 있잖아요. 뭐 아무튼 있을 거야. <laughs> 근데 그 노래를 들으면 그냥 기분 좋잖아요. 내가 좋아하는 노래 들으면 스트레스 막 받을 때, 막 열받았을 때 듣는 노래들 있잖아요. 그거 들으면은 그래도 기분도 안정되고 쫙 풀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찬양을 그렇게 들으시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찬양을요 그렇게 들으시는 거예요. 우리가 잘하든 못하든 찬양하는 것만으로, 감사하는 것만으로 하나님께서 그거를 들으시고 너무 기뻐하시는 거예요. 기뻐하시는 거예요. 여러분의 입술 가운데 항상 찬양과 감사가 넘쳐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 고백이 있어요. 고백은 회개의 기도입니다. 회개는요, 다음 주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더 하면은 안 돼. 우리는 시간을 정해놓고 하는 거야. <laughs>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우리에게 기도를 알게 하시고 기도하게 하시는 우리 주님, 저희가 기도의 깊은 자리에 나가기를 원하며 또 기도할 때 마땅히 기도해야 할 바를 알고 기도하는 저희들 되게 하옵소서. 저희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의 선한 그리고 능력이 있는 응답이 우리 가운데 이루어지길 원하오며 그리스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